중국 전투기가 일본 전투기를 레이더로 겨냥하는 일촉즉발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. 중국 항모 랴오닝함 소속 J 십오가 일본 F 십오에 간헐적으로 레이더를 조사한 것인데요. 레이더 조사는 주변 탐색 및 감시도 하지만 본래 미사일 공격을 위한 것이기에 공격 전 단계로 보고 있습니다. 일본의 강한 비판에 중국은 오히려 일본이 훈련 해역에 접근해 소란을 일으켰다며 반박했는데요. 알고 보니 중국이 훈련했다는 위치는 미야코 해협을 통과한 오키나와 인근 공해, 즉 태평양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 레이더 공방, 과거 한일 갈등을 떠올리게 합니다. 독도 공해상에서 조난된 북한 어선을 구조하던 광개토대왕함 어선 구조를 위해 조사한 레이더를 근접 비행하던 일본 해상 초계기가 사격 통제 레이더에 lock-on된 것이라며 주장한 것인데요. 함선 위 백오십 미터 높이의 초근접 비행을 사과해야 할 마당에 오히려 억지를 부린 것입니다. 국방부는 두 차례 모의 실험을 재현해 사격 통제 레이더가 전혀 포착되지 않았음을 입증했고, 일본이 증거로 제시한 전자파 접촉음은 주변 잡음이 모두 제거된 가공음이었으며 시스템 로그 파일도 제공되지 않아 객관적 증거로 볼 수 없다 지적했습니다. 평화헌법을 바꾸며 자위대의 군대화를 추진하고 있는 일본. 끊임없이 태평양 진출을 노리며 백 척 이상의 함선을 동원해 해상 전력을 과시하는 중국, 요동치는 동북아 정세 속 국가와 국민을 위해 헌신하는 대한민국 국군을 응원해주세요.